특히 안 뜨긴 하죠.
위험천만 한 게 있음. <laughs> 기갑단?
어? 백스.
아, 기갑단?
아하! 기갑단 등장.
이야!
아, 이걸 맞춰버리시네.
얻었다. <laughs>
폭풍전은 고요하지. 기갑단이 도시로 쳐들어오면서 아무런 호환이 없을 줄 알았나 보지.
아, 이거 맞출 때 기분 너무 좋아, 이거.
하!
<laughs>
왠지 이번 팀이 좀 협조적일 것 같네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오, 춤이요.
전송 준비 완료!
춤 존나 이상하네, 이거.
갬빗 베테랑이 누군지 보여줘. 준비해, 친구.
기갑단 몹은 그거 조심해요. 포탑 조심하세요.
뭐, 명예군단병 걔네들만 먼저 잡으면 되니까.
기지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예.
걔네들이 진짜 아프네. 여기 프리드가 되게 좋다. 기갑단이 약해서 졸라 편해요.
예, 기갑단이 대열도 잘 맞춰주고 그래서 상대하기가
위험천.
평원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쉬워요.
안 돼, 내 한 개만. 됐다, 됐다.
우리 이거 전부 넣으면 침입할 수도 있겠네요. 근데 다음번에 넣어야겠어요.
넣어준다. 상대가 너무 빠르다.
한 번에
중형 방해꾼이 상대 진영으로 가고 있어.
바로 침입 가능해요.
이 스타일 마음에 드는데.
오케이.
차원문이 준비됐다.
중상 어디지? 아, 빨리 갔어야 했는데. 내가 늦었다. 아,
아군이 적진으로 이동한다.
일단 15개 단독으로 넣을게요.
댓글로 적진에 대형 방해꾼을 보냈다. 완벽해.
4명?
우! 아군 침입자가 적팀을 싹 쓸어버리고 복귀했다.
와!
드릴에
응?
전
왜요?
적의 파상 공세다.
침입해봤자 두 마리 잡는 게 거의 전부인데.
<laughs> 아니, 근데 스나가 너무 사기예요, 여기서.
예.
스나로 살짝살짝 끼고 때리면 애들 다 죽어요.
차원문이 열렸다.
또 가야 되네.
어서 적을 처치해.
바로 갔다 와야 돼.
아예 침입 전담하세요.
얘 또 낸다. 아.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이제 상대방이 들어오겠네요.
적에게 꼬마 굴복자를 보냈다.
어디 도망가, 어디. 갈 곳이 따로 있지, 도망을 가? 아, 아깝다.
오가치 표적이 나타났다. 처리해. 아군이 돌아왔다.
시간이 없었어. 1초 딱 못 따랐는데.
상대 수호자를 3명 처치했군.
예.
너희 편이라 다행이야.
그래도 3명씩이나 처치했잖아요.
방금 굴복자를 적 진영으로 보냈군. 아주 자랑스럽겠어.
뭐야, 티끌 <laughs> 먹고 들어왔네?
난 그렇거든.
아, 그거 떨어진 티끌 먹을 수 있더라고요.
바로 간다. 다 뒤졌어.
차원문이 열렸다. 가서 몸싸움이라도 해봐.
티끌 낼 수 있나 봐라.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그러니까 저 아직 침입 한 번도 한 적 없죠.
평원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우리 원시귀 때 들어올라나.
소형 방해꾼을 보내는 중이야.
상대 꽉충 발견.
우! 오가치 표적을 처치했다.
4명?
이제 거의 됐어.
우리 그냥 내면 되겠네요.
티끌을 반납해.
전부 다?
원시 괴수를 소환하라고.
네. 티끌 다 뺏었어요.
예. 그때 어제 만났을 때 소프님이 침입 안 한 게 다행이네요.
티끌을 은행으로 가져가. 원시 괴수를 불러낼 때가 왔어. 원시 괴수다.
<laughs> 상대 진짜 왔네요.
이것만 처치하면 이기야.
어디지? 아, 발견.
침입자다. 마음의 준비를 해야지. 좋아.
어, 뭐야. 잡아버리면 어떡해.
그래, 네가 시작한 싸움은 아니지만 제대로 끝장을 봐.
아, 이제 미안해요. <laughs>
걔 따고 사도만 해주면 좋아하는데 천둥충돌강 놓쳤어.
아, <laughs> 근데 거기에 그냥 몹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놈이 있었네요.
아, 상대 이제 꽉충 존나 할 거예요. 몸 모이면은 제가 천둥충 써서 바로 깔게요.
예.
이게 빨라. 와씨, 목 쌓이는 거.
빛을 충전해서 원시 괴수한테 한방 먹여.
아, 어디 세명이 살짝 따라오자.
현장에 침입자가 있다.
침입자, 침입자.
조심해.
어디야? 얘 2층 같은데? 아,
평원 쪽에서 왔어요. 지금 기지에 가까워요. 바로 쏘시면 될 거예요, 공.
잡았어요?
침입자가 쓰러졌어.
오, 그게 공보다 안정적인 것처럼 보이네요.
아군이 잘하고 있군.
<laughs> 아, 천둥충돌 쓸걸. <laughs> 자꾸 까먹는다. 한번 써줘야 좋아하는데 우리 침입자가.
예. 근데 이미 두 대 정도 맞았으면 그냥 총으로 쏘세요. 그게 더 나아요. 그때는 가다 요격당할 수도 있으니까요.
<laughs> 요격. <laughs> 왜 이렇게 요격이라고 하니까 웃기지?
빛이 무기가 됐어. 저 원시 괴수를 불로 구워버려.
진짜 미사일 같네, 그때.
방랑자님이 배가 고프시다.
오, 비. 아, 이게
저 중앙에 신속폭탄 좀 날리고 올게요. 너무 많아요.
진짜 없어요?
현장에 침입자가 있다.
잠깐, 침입자는
조심해.
제가 따를게요. 한번 보고. 보이면 제가 아, 오른쪽에 있네.
저 평원 쪽에서,
차원문이 준비됐어.
아, 잡아버렸네.
총을 들어.
뭐야, 어떻게 잡은 거야?
침입자가 쓰러졌어.
아, 아군이 잡았구나.
제가 갈까요?
아군이 잘하고 있군.
우리 또 침입 가능하고요.
아, 제가 갈게요. 빠질게요.
아군이 침입하고 있어.
못하면 거기서 궁 써버리세요.
그럴까요? 포탈사? 도망가? 그거랑 생각하나? 바본가? 에이, 지가로 됐네. 똑같이 붙어다니고.
빛을 충전해서 원시 괴수한테 한강 먹여.
어?
전장에
우리 그냥 잡지
신났어?
침입자가 있다.
않고 이거 때릴게요.
조심해.
아!
오케이, 컷, 컷.
네가 신을 죽인 적도 있다더니 딱 된다니.
오, 위험했다. 아, 나 너무, 너무, 너무 못했는데? 어떡하지?
이제 괜찮아. 이제 제가 타이탄 올 테니까요.
어우, 야. 아, 근데 천둥천둥 한 번도 안 썼네.
티끌이 넘쳐나네.
아, 생각해보니까 그렇네요.
넘쳐나. 좋았어.
저게.
다.